게임을 하는 맛이 좋은 TV입니다. 보통 TV는 제가 거실에서 리뷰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제품은 이렇게 제 서재에서 리뷰를 해드립니다. 그 이유는 게임 콘솔에 연결해서 사용을 해보려고요. 안녕하세요. 빠르게 테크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 이퓨입니다. 요즘 플레이스테이션 그리고 엑스박스 커뮤니티를 보면 이 TV를 구매했다는 분 그리고 구매할 계획이라는 분들을 정말 많이 볼 수가 있는데요. 바로 예판에서 완판되기도 했고 플레이스테이션5 그리고 엑스박스 시리즈 X, S 모델 출시 후 더 큰 관심을 받고 있는 48형 LG 올레드 TV입니다. 게임 콘솔 또는 gaming PC를 사용하시는 분들 중 이 모델의 후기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이 있으실 것 같고 저 또한 실제 사용했을 때 느낌이 궁금했던 제품인데요. 오늘은 좌플스 우박스와 함께 이 제품을 사용을 해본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게임 콘솔에 연결하기 전에 디자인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도 가장 궁금하신 부분은 바로 48형 크기일 것 같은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방에 두고 사용하기에도 딱 좋은 크기라고 할 수가 있었습니다. 게임을 하면서 사용하기에 부담스럽지 않을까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일단 제품은 보시는 것처럼 슬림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방안 그리고 책상 위에도 부담스럽지 않게 설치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게임을 하면서 사용을 해봤는데요. 48형이기 때문에 무선 컨트롤러를 이용해서 어느 정도 뒤에서 게임을 하면 방 안에서 충분히 시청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방 안에서 게임을 하기에 적당할까 걱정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일반적인 모니터보다 훨씬 넓은 화면으로 게임을 즐길 수 있기 때문에 기존에 32인치 모니터로 플레이할 때와는 게임을 즐기는 맛이 다른데요. 몰입감이 쫙 느껴진다고 할까요? 서라운드 음향 덕분에 사운드도 멋지게 즐기실 수가 있고요. 또한 요즘은 게임 콘솔 등이 넷플릭스도 지원을 하기 때문에 게임을 하지 않을 때 방 안에서 영화를 보기도 좋았습니다. 게임 콘솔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48형 LG 올레드 TV를 찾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화질 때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 저희 집 거실에서도 예전부터 65형 올레드 TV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전 화질을 중시하는 분들에게는 올레드 TV를 선택하시는 게 좋다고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올레드 TV를 보다가 LCD 또는 LED TV를 보면 왜 올레드 TV가 화질이 좋은지 바로 느껴지거든요. 올레드 TV가 이처럼 좋은 화질을 보여주는 이유, 바로 백라이트가 없어서 블랙 표현이 정확하고 블랙이 정확하기 때문에 명암비가 높고 명암비가 높아서 색 재현율이 좋기 때문입니다. 덕분에 보시는 것처럼 플레이스테이션5 등의 게임을 하기에 정말 좋은 화질을 제공합니다. 플레이스테이션5 런칭작인 스파이더맨을 플레이해보니 다른 TV와는 확실히 다른 느낌을 받았습니다. 또 올레드 모션 프로라는 기능이 역동적인 움직임도 부드럽게 표현해주기 때문에 이처럼 속도감이 있는 게임을 즐기기에도 딱 좋더군요. 그리고 이번 플레이스테이션 5와 엑스박스 시리즈 X, S 모델은 4K를 지원하죠. 48형 올레드 TV는 바로 4K TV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게임 콘솔에서 지원하는 4K 해상도를 제대로 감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HDMI 2.1을 지원한다는 점도 매력적인 부분인데요. HDMI 2.1은 4K 120Hz를 지원하기 때문에 이를 지원하는 게임들을 제대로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48형 올레드 TV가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에게 많은 관심을 받는 이유가 또 있는데요. 바로 게임에 적합한 기능들 때문입니다. 먼저 LG 올레드 TV는 2019년 하반기부터 TV 최초로 엔비디아 G-Sync 호환을 지원을 합니다. 덕분에 gaming PC를 사용하신 분들도 이 제품을 사용하신 분들이 많죠. 또한 OLED 패널이 주는 1ms의 응답 속도 덕분에 움직임이 많은 게임을 즐길 때도 잔상 없이 게임을 플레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input lag도 많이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저도 궁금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누르면 바로 반응을 하기 때문에 input lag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게임은 장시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LCD 대비 낮은 blue light 방출량을 가지고 있고 깜빡임, 빛 반사도 적기 때문에 장시간 게임을 할 때 눈이 상대적으로 편하다는 점도 이 모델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48형 LG 올레드 TV는 방 안에서 플레이스테이션 5, 엑스박스 시리즈, 그리고 gaming PC 등에 연결해서 게임을 즐기기 딱 좋은 모델이었습니다. 사실 저도 출시 때부터 상당히 궁금했던 제품인데요. 기대보다 더 좋은 gaming 환경을 만들어주는 제품이었습니다. 이러한 48형 LG 올레드 TV를 게임 콘솔 또는 PC에 연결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몇 가지 팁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LG ThinQ On 모드에서 외부 입력을 게임 콘솔 또는 PC로 변경을 하시면 input lag을 줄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니터로 쓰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추가 설정에서 HDMI Ultra HD Deep Color를 켜주셔야 폰트를 제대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 추가 설정에서 게임 최적화 모드를 켜주시면 input lag을 줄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모델은 AMD FreeSync도 지원합니다. 이를 지원하는 라데온 그래픽 카드를 쓰시는 분들은 설정해서 사용하세요. 그리고 영상 모드에는 게임 모드가 있기 때문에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이 모드를 선택해서 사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플레이스테이션 5, 엑스박스 시리즈 X, S 유저분들에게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48형 LG 올레드 TV를 만나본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저 또한 두 게임 콘솔 유저이기 때문에 제 방에 설치했을 때 느낌이 어떠한지 상당히 궁금했던 제품인데요. 실제로 사용을 해보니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만족스러운 게임 경험을 하실 수가 있는 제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즘 플레이스테이션, 엑스박스 커뮤니티에 가보면 콘솔 도착 후에 TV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런 분들에게 적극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모델이네요. 게임을 하는 맛이 좋은 제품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